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회의가 막 끝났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하지만 한 의원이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 주질의가 끝났습니다. 그럼 보충 질의는 삼 분씩 원하시는 분만 하기로 하고, 잠깐만요.
그는 삼 분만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발언은 회의장을 무겁게 가릅니다.
저도 삼 분만 더 주시죠. 삼 분만 하겠습니다. 우리 감사원장님은 평생을 감사원에서 보내셨고,
그는 먼저 감사원장, 법원행정처장, 법무부 장관, 법제처장 등 우리나라 주요 권력기관의 수장들의 오랜 경력을 언급하며 말문을 엽니다.
또 법원행정처장님은 법원에서 평생을 보내셨고, 우리 법무부 차관과 법제처장은 거의 뭐 평생을 검사로 재직하셨습니다. 제가 법사위에 십칠 년 전의 모습과 답변 태도를 지켜보면 하나도 변한 게 없습니다.
하지만 곧 비판으로 이어집니다. 그는 십칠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들의 태도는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답변하는 방식조차 예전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십칠 년이라는 세월이 흘렸는데 지금 네 분 앉아 계신 답변의 태도는 제가 초선 의원으로서 질의할 때의 모습과 단 하나도 달라진 게 없습니다. 이게 바로 권력기관이라고 사칭되는 여러분들의 현 주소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권력기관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변해야 합니다.
스스로 바뀌려 하지 않는 조직, 그것이 문제입니다.
국민들도 그 변화를 오고 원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 스스로 그걸 개혁하지 못하고 바꾸지 못한다고 하면 저는 대한민국의 사법부,
그는 강하게 경고합니다. 스스로 개혁하지 못하면 국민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검찰, 다 권력기관은 국민의 심판 속으로 사라져 가야 할 겁니다.
변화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이제는 늦었지만 검찰과 사법개혁에 대해서 감사원도, 감사원은 제가 있을 때보다도 더 후퇴했습니다.
심지어 감사원은 예전보다도 더 후퇴했다고 지적합니다.
정말 변화를 하지 않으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변화하지 않는다면 희망은 없습니다.
제가 법사위원장을 얼마라고 할지는 모르겠지만 태도의 전환과 긍정적인 태도를 답변을 원합니다. 그러면 저는 지속적으로 같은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그는 지난 겨울 추위 속에서 시민들이 들었던 응원봉을 떠올립니다.
올 겨울에
국민은 민주주의를 지켜냈고 그 결과 이재명 정부가 출범했습니다.
십이삼 내란 사태에 의해서 한겨울에 국민들이 응원봉을 들고 차가운 거리를 지켜서 민주주의를 지켜냈고 이재명 정부를 출범시켰습니다.
하지만 지금 새로 임명된 법무부 장관의 태도 역시 기존 검찰과 전혀 다르지 않다고 비판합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부는 새로운 정부, 국민주권 시대를 맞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발짝도 나아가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나머지 세 분은 그렇다 치고 이재명 정부에서 임명된 우리 법무부 장관 태도도 기존의 검찰과 한 발짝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 정부가 과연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 있을까요?
과연 이렇게 해서 이재명 정부가 성공하고 국민의 지지를 받을지 저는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그는 심각한 우려를 표합니다. 물론 장관이 어제 임명되어 준비 시간이 부족할 수 있다는 점은 인정합니다.
물론 어제 임명됐기 때문에 그에 대한 준비할 시간이 부족하다는 걸 잘 압니다.
그러나 진심으로 새 정부의 뜻에 동의한다면 태도부터 바뀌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정말 이재명 정부와 뜻을 같이 한다고 하면 태도를 바꿔야 하고 그렇지 못하다고 하면 저는 앞으로 어려운 길을 가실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지 않다면 험난한 길이 기다릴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렇게 발언을 마무리하고 다음 질의로 넘어갑니다.
그럼 보충 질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현희 의원부터 질의해 주시기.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지금 바뀌지 않으면 늦습니다.
장관 질의하겠습니다. 공소 제기는 기소 맞죠?